안녕하세요. 매운 라면을 좋아하고 잘 먹는 라면 평론가 라면정복자피키 지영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먹어본 매운 라면 중 가장 맛있었던 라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봉지라면이면서 국물라면으로 소개해드려요. 라면 평론가 라면정복자피키가 추천하는 매운 라면은 어떤 제품인지 같이 보실까요? 오 위는 삼양 맵탱 마늘조개 라면입니다. 맵탱 시리즈는 흑후추 소고기, 마늘 조개, 청양고추 대파 세 가지 맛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세 가지 중 마늘조개 라면이 가장 맛있더군요. 마늘향과 조개향이 느껴지는 얼큰하고 시원한 라면이었습니다. 신라면보다는 맵지만 생각보다 아주 맵지는 않습니다. 칼칼함이 담겨 시원하면서도 매운 라면을 찾으시는 분은 맵탱 마늘조개 라면을 드셔보세요. 사 위는 오뚜기 마열라면입니다. 오뚜기의 스테디셀러 매운라면 열라면에 제주 서귀포시 대정읍에서 자란 마늘과 오뚜기 후추를 이용해 진한 맛을 낸 것이 특징이죠. 오리지널 열라면보다 덜 맵지만 마늘향과 후추향이 더해져 진한 맛이 좋습니다. 마늘과 후추를 좋아하시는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맛있네.
삼 위는 농심 신라면 더레드입니다. 신라면 대비 매운맛을 두 배 더 강화한 제품으로 농심 라면 중 가장 매운 편에 속하는 제품이죠.
이것은 그냥 매운 라면이 아니다. 소소한 행복, 친구, 잊지 못할 그때다.
후첨 스프를 모두 넣으면 표고의 진한 향과 구수함이 느껴지는 얼큰한 라면 맛을, 후첨 스프를 넣지 않고 먹으면 고추향이 확 느껴지는 깔끔한 매운맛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왁자지껄, 일탈이자 단결, 어른의 관문이자
신라면 더레드에서 팔십 년대 신라면 맛이 느껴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맛있는 매운 라면으로 추천합니다. 이 위는 팔도 틈새라면 빨개떡입니다. 서울 명동의 매운 라면 맛집 대표 메뉴 빨개떡 라면을 제품화한 것으로 베트남 하늘초 고추를 넣어 매운맛을 높인 제품입니다. 신라면보다 약 세 배 더 매운데요. 강렬하게 매우면서도 맛있습니다. 틈새라면 빨개떡을 즐겨 드시는 매니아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매운 라면을 좋아하시는 분은 무조건 드셔보셔야 할 라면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그 맛 그대로.
일 위는 팔도 틈새라면 매운김치 제품입니다. 매운 라면으로 유명한 팔도 틈새라면 제품에 김치 맛을 더한 제품으로 첫맛은 매콤하면서도 끝맛은 칼칼한 김치찌개 맛을 구현했습니다. 고추의 진한 매운맛과 김치의 새콤한 맛이 더해져 매콤한 김치 풍미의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매운 걸 좋아하시면서 김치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드셔보셔야 하는 라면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 제가 맛보고 소개해드렸던 매운 라면 중 가장 맛있었던 라면 다섯 가지를 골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라면 중 드셔보신 라면이 있으실까요? 있으시다면 어떤 라면이 가장 맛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앞으로 여러분께 다양한 주제로 맛있는 라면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